안녕하세요. 제임스 대표입니다. 수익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1억 4천만 원 정도 한두 달 만에 수익 낸 건데 이렇게 증권사 계좌를 캡처해서 보여드렸죠. 그래서 10만 7천 달러면은 한 1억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환율 검색하면 이렇게 환율 조금씩 왔다 갔다 하지만 지금 더 높아졌죠. 이때보다 한 1억 4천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하루에 수익 낸 걸 보면은 이렇게 850만 원 벌 때도 있고 480, 720 전부 다 올려놨거든요. 한 달, 두 달. 980, 600, 300, 200 이렇게 2천만 원 벌 때도 있고 손절할 때도 있습니다. 소액 손절, 60 손절, 30 손절, 1000만 원, 500만 원, 900만 원, 1200만 원 이렇게 해서 수익 냈는데 이렇게 수익을 내는 방법 중에 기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해외 선물 골드 차트입니다. 골드가 많이 오르기도 하고 지금 조금 조정받기도 하고 전반적으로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뉴스에서 많이 보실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좀 불안하다. 미국만 독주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 보실 텐데요. 어쨌든 시장이 우리는 상승세에 있든 하락세에 있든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매매 방법을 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죠. 그게 우리가 매매를 이제 하는 이유이기도 하니까. 그랬을 때 지금 화면에 빨간 색깔 띠하고 파란 색깔 띠가 보이시는데요. 얘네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추세가 진행되는 걸 알 수가 있고 먼저 매도해서 수익을 내기에 좋겠구나 딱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트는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인데 과거 차트나 실시간 상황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지난 차트를 보거나 실시간으로 매매하거나 같은 방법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면은 하락 추세로 본 다음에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것이고 매도하는 시점은 요 중간에 검정선 위쪽에서 음봉 보이는 자리가 전부 다 매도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손절매는 매도를 하고 나서 바로바로 설정해 주는데 골드 종목 같은 경우에는 30T, 그러니까 65.6에서 6, 7, 8.6 여기가 손절매 라인이 됩니다. 매도를 하고 나서 위에 노란 색깔까지 올라간 적이 없는 상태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단타 수익은 이렇게 한 파동, 추세는 이 파란 색깔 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 계속 끌고 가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그러면 단타 수익 여기 하고 추세 수익을 여기서 청산하면 되는 거죠.
단타 수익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한파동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60tick 정도 계산하시면 됩니다. 60tick이면은 단타가 한 70만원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수익을 내주고, 그 다음에 추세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파란 색깔 띠 위쪽에다가 이렇게 매도를 했으니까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다 보면은 만나는 시점이 나오게 돼요. 그럼 65에서 55, 45, 35 이렇게 해가지고 300틱이 내려갔죠. 그럼 3,000달러가 되는 거고, 지금 환율로 약 400만원 정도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하루에 50만원 정도, 100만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총 수익이 매매 한두 번 해가지고 470만원 수익이 되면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라고 할 수 있죠. 470만원이 실제 수익이 될 수 있는지 제가 미리 보여드렸는데, 이게 저는 하루에 1000만원, 1000만원, 500만원, 900만원, 1200만원, 수익이 많을 때는 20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낸 걸 볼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수익보다 더 높은 수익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든 이 시스템 차트 기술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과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조금 더 좋은 기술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실전투자대회 이렇게 증권사에서 하는 게 있을 때 1등을 10번을 넘게 했는데, 이렇게 키움증권 같은 데는 이제 참가자가 몇천 명, 5천 명 넘기도 하고 수익률도 300%, 수백 프로, 어쩔 때는 1등이 1000%를 넘기도 합니다. 대회 기간 동안. 수익금 대회도 가끔 하는데 수익금 대회는 최소 1억, 몇 억을 벌어야지 입상권 1등 하는 것도 아니에요. 입상권에 들어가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경우가 많은 거죠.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하시면 공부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